오늘은 8월 10일 창세기 5장 1절부터 32절까지입니다. 먼저 1절과 2절을 읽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이제 아담의 계보, 아담의 족보를 32절까지 얘기하게 됩니다. 맨 처음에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실 때의 모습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사람이라 칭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어떠한 원본이 있고요. 그 원본을 그대로 찍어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원본이고요. 그 원본을 그대로 찍어낸 게 누구냐? 아담이다라는 거예요. 그 얼굴 생김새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품과 인격을 그대로 찍어낸 것이 아담이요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 존재는 어떤 거냐면 모든 사람은요, 모든 생명은요, 모든 생명의 근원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이다 라고 1절과 2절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온 세계가 자연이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을 우리가 굳건히 믿어야 된다. 사람 역시 그렇다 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늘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3절입니다. 아담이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이 130세에 또 아들을 낳았죠. 가인과 아벨 이후에 셋을 낳았습니다. 그런데요, 여긴 조금 다른 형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했을까요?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1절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담이 만들어진 것이고요. 3절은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아담의 형상대로 셋이 태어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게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겁니다. 무슨 뜻이겠어요? 맨 처음에 하나님이 만든 아담은 말 그대로 하나님을 원본 삼아 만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창세기 3장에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를 지었지 않습니까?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깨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셋을 낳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뭐예요? 아담의 형상대로 셋이 태어난 것이다. 그 이후로는 전부 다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아담의 형상으로 온 인류가 태어나기 시작하는 것이다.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졌다. 변형됐다. 다른 말로 죄를 품고 태어났다 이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말해요? 원죄라고 하잖아요. 사람들은 다 죄를 갖고 태어난다. 죄성을 갖고 태어난다. 왜? 아담 외에는 전부 다 죄성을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아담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것이고, 아담 이후의 아들들 그 후손들은 아담의 형상을 닮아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죄성이 있는 것이고 죄가 있는 것이다. 이걸 뭐라고 말합니까? 전적인 타락이다. 그리고 인간은 그래서 무능한 존재다. 무능하다는 게 뭐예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가 된 것이다. 어떻게 죄 있는 자가 내 죄를 구원할 수 있겠어요? 죄가 없는 분이 구원할 수가 있는 것이지. 그러니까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가 된 것이며 전적인 타락한 존재가 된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죄 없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겁니까? 그 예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4절부터 32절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제가 다 읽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읽어보시는데 내용은 똑같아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죽었더라. 이 내용이 계속 반복되어지는데 셋의 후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제 이름만 불러드릴게요. 먼저 아담으로 시작해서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그 자손까지 32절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공통점은 누가 누구를 낳고 몇 세에 죽었더라. 누가 누구를 낳고 몇 세에 죽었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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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더라가 계속 반복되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이겠어요? 인간의 한계가 나와. 인간 한계는 뭡니까? 넘지 못할 한계가 뭐예요? 죽음. 결국 인간은 죽는다. 결코 넘지 못할 한계를, 절대적인 한계를 이야기하고 있다. 인간은 절대 죽음을 이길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어떻게 되느냐? 죽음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여러분들은 죽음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죽음을 대비하는 삶이 뭐겠어요? 죽음 이후의 삶이 무엇이냐? 늘 고민하라. 이거. 천국의 삶이냐, 지옥의 삶이냐. 천국의 삶은 하나뿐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이 없다. 그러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죽음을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을 잘 믿고 주님을 사랑하며 끝까지 영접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21절부터 24절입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노아는 365년을 살고 하나님이 그를 불렀다 이렇게 써 있어요. 에녹은 죽지 않았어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올라간 최초의 사람이 누구냐? 에녹이다. 에녹은 아들 65세 므두셀라를 낳고 365세까지 살다가 죽지 않고 하나님 불러 데려갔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즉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신 거죠. 아들을 낳은 이후에 300년 동안 인류 최초의 죽음을 맛보지 않은 사람이, 이거는 예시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이와 같이 죽음을 극복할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예시예요. 무슨 방법? 육신의 죽음은 끝나지만 그 이후로 천국의 삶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러 올라갔다는 건 천국의 삶이 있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예표하는 겁니다. 너희들도 천국이 있음을 분명히 믿어라 라는 것을 에녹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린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9절 말씀 볼게요. 라멕은 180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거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이번에 마지막으로 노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노아를 낳았어요, 라멕이. 근데 노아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그렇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땅이 저주받아서 노동을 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열매를 얻을 수 없는 삶이 된 거예요. 얼마나 고달픈 삶이 되겠어요? 그런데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노아가 안위하리라. 노아가 우리를 위로하리라 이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것도 예표인데요. 노아의 홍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이 땅을 살면서 노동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가 열심히 일해야 먹고 살아. 열심히. 너무 수고롭게 살아. 힘들게 살아. 그러니까 사람이 과로도 하고 과로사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살아. 그런데 노아를 통하여 우리를 위로하는 것이래. 뭐예요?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방주로 인하여 구원받지 않습니까? 자, 이 땅은 그렇게 수고롭게 살지만 저 천국에는 그런 것이 없어. 내가 수고롭게 일하여 먹는 일이 없는 거야, 천국은. 그러니까 이건 역시 노아의 이 말도 어떤 거냐면 천국을 예표하는 것이다. 구원을 예표하는 것이다. 구원이 있음에 이 땅에 열심히 살지만 구원을 소망하며 살아라 이 말이에요. 이 땅을 참으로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노아를 통하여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구원을 소망하며 살아라 이거예요.
그 구원은 예수님으로 완성될 겁니다. 주님이 처음 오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이제 그분을 믿으면 구원받아. 그런데 구원의 완성은 그분이 오시는 날 재림 때 구원이 완성이 이루어질 거예요. 내가 천국에 감으로 완성되든지 주님이 재림함으로 정말로 완벽하게 완성되든지 구원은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므로 항상 주 예수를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언제나 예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분명한 사실을 믿으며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